양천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는 아동 청소년 정신건강의 어려움을 조기에 발견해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째, 조기 발견 사업으로 아동 청소년 정신건강의 어려움을 평가하기 위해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와 정신건강 전문요원이 상담을 실시하고 결과에 따라 사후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둘째, 사례관리 사업으로 아동 청소년 대상자에게 전화 및 방문을 통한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셋째, 교육 및 홍보 사업으로 정신건강에 대한 올바른 정보를 전달하고 정서 및 사회성 증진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넷째, 양천구 특화 사업으로 양천구에 거주하는 만 육 세에서 십오 세까지의 아동 청소년들에게 무료로 에이디에이치디 원스톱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으며 각 검사에서 고위험군으로 선별 시 심화 검사 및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가정폭력 피해 아동 지원 서비스로 종합심리검사를 지원하고 있으며 매년 아동학대 예방 캠페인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열리는 희망터치! 양천구 정신건강복지센터의 문은 언제든 누구에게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